850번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직사각형 ABCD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D점의 좌표를 a, 12-a제곱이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럼 지금 2차 함수 여기 x축과 만나는 점이 2루트 3이 되겠죠? 그럼 a 범위가 나오네요. a는 0과 2루트 3 사이다. 그러면 이제 직사각형 넓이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. 어차피 a에 관한 식이니까 FA를 넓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가로가 2a죠. 세로는 요 길이니까 D점의 y좌표인 12-a제곱이 될 거예요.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2a 세제곱 플러스 24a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f'a는 미분한 다음에 인수분해까지 해볼게요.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도함수의 그래프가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인 상황이죠. 얘가 f'이에요. 여기가 a축이 되겠죠. 그러면 f의 그래프는 f'이 0 되는 점을 기준으로 지금 감소, 증가, 감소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그려지겠죠. 자, 근데 범위가 0과 2루트 3 사이니까 0은 여기 마이너스 2랑 2니까 여기 한중간에 2점이 0이 되겠죠. 예, 3차 함수는 점대칭이잖아요. 그죠? 그 점대칭점의 x좌표가 0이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가서 2루트 2까지니까 여기 2를 넘어가겠죠. 대략 그래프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최대값은 어쨌든 극대값이니까 결국은 a좌표가 2일 때 최대값이죠. 즉 FA가 최대값이에요. FA, F2, 그죠? 그러면 여기다가 2 넣으면 32가 되죠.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